저는 외향인들에게서 도망다니는 극내향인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뼛속까지 내향인인 남편은 집에서든 밖에서든 어디서든 혼자 있기 위해 도망다닙니다. 무슨 닌자도 아니고. 매일 저랑 아이들은 남편 찾아 아빠 찾아 산만리예요. 아니 도대체 이놈의 숨바꼭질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극내향인인 우리 도망자분과 아내분 어디 계신가요? 아, 어머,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외모부터 외모부터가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이돌인 줄 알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옷에 뭘 다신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을 데려왔어요.
아, 애기들, 애기들 뭐 캐리커처입니까?
아,
뭡니까?
<laughs> 사진을 여기다 이제 붙여서 왔는데 딱 아빠의 심장 위치에다가 딱 이렇게
아.
아, 오.
붙여놨어요.
근데 본인 아이인데도 되게 이거 붙인 것 자체를 창피해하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민망해서.
지금 얼핏 봐도 지금 두 분이 자세가 많이 다릅니다. 우리 아내분은 지금 굉장히 좀 설렘 반, 흥분 반인 반면에 남편분은 저 남자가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있다는 거는 어, 나한테 말을 걸까 봐 굉장히 무서워하는 상태거든요.
네.
남편분이 그렇게 도망을 다닌다고 했는데 언제 뭐 어떻게 어떤 식으로 좀 도망을 다니는 거죠?
가족끼리 이렇게 모임이 있거나 할 때 특히 이제 제가 시댁을 가게 되면 어느 순간 사라져 있어요. 그래서 어, 너네 아빠 어디 갔니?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도 잘 모른대. 그래서 찾으러 다니면 어, 저 멀리에서 뭐 아들 준다고 개구리 잡고 있고.
개구리를 잡는다고요?
네, 아들이 이제
아, 아들 준다고, 아들 준다고.
보면 아들을 데리고 가면 되잖아요.
아니, 다 같이 가도 되잖아요.
그래, 데려가도
되잖아요.
아니, 굳이 이거 혼자만 가서 잡아와도 되는 건데.
근데 시댁이잖아요.
아니 시댁 뭐 네. 아, 네. 아, 네.
친구들 만났을 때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근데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남편은 좀 그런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같이 어울려서 좀 놀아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혼자서 막 맥주만 마시면 진짜 무슨 투명인간 마냥 말도 없이 막 그렇게 혼자서 막 술만 먹고 있는 거예요.
남편이라서 어쩔 수 없이 있는 느낌.
아, 네, 맞아요. 그냥 머릿수만 채워주는 느낌.
어.
<laughs> <laughs> 저희가 사실 이제 중학교 동창이었다가 친구 사이에서 이제 연애를 육 년 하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럼 그 전에 내향적인 성향을 충분히 아, 좀 아셨을 것 같은데.
그냥 좀 조용한 성격이기는 했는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막 내향적인 것 같지도 않아요. 한 번은 엄청 큰 사건이 터진 적이 있었는데요.
네.
네.
저희 아들이, 아, 애기들이 조금 어릴 때였어요.
네.
숨바꼭질을 그때 한창 좋아하던 시기여가지고 숨바꼭질을 한다고 이제 아빠랑 같이 놀고 있었어요. 근데 애들이 막 갑자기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아빠가 사라졌대.
어, 어디, 어디가?
네.
응.
아빠가 사라졌대.
어, 숨어서 안 나오나 보다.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데 아빠가 사라졌대. 그래서 이제 저도 어, 아빠 또 어디가 어디에 숨었길래 이렇게 안 나오지 해가지고 찾아다니는데 진짜 거의 삼사십 분은 찾은 것 같아요.
집에서요?
네, 아무리 못 찾겠다 꾀꼬리를 해도 반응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개구리 잡으러 간 거 아니야?
저희 집에 다락이 하나 있거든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데인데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이제 그 계단을 제가 못 올라가게 했던 그 시기였어요.
아.
그 다락에 혼자 숨어가지고 갔더니 자고 있는 거예요.
어머, 어머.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자는 척이었던 것 같아요.
왜요, 왜요?
혼, 혼날까 봐.
아니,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전화를 했는데도 안 받았는데 딱 가서 너 여기서 뭐해 하니까 바로 눈을 뜨고 어? 어, 나 잠들었어 이렇게 하는데 뭔가 촉이 진실을 한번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자는 척이다.
아, 진실을. 우리 남편분 다락방에서 잤습니까? 자는 척 했습니까?
어,
<laughs> 다 안다니까.
아이들, 아이들 손 올리세요, 이렇게.
그래, 애들한테 딱.
아이들 쪽에 손 올리고. 그때 나는, 나는 다락방에서 이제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때 나는 다락방에서
자는 척 했다 혹은 잤다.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애들이랑 애 엄마가 잘 때까지 기다려요.
아니, 근데
아, 차분한 시간을 원하시는 거예요?
네, 그때만의 이제 저만의 시간이에요. 근데 이 텐션이 자기 전까지 있으니까, 네, 이게 이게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하이 텐션이니까 저는 그냥 힘들어요, 이게.
애들도 그러면은 엄마 성향이에요, 다?
네네네.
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살기 위해서 좀 도망 다니는 느낌이랄까? 제 지금 제가 이제 결혼하고 지금 한 오 년? 육 년만을 이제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제 제 마지막 목표는 애들이 이제 사춘기가 와서 방에 들어가서 앞 아빠가 뭘 알아? 네, 아빠가 뭘 알아 하면서 방에 문을 쾅 닫고 들어가서 이제 안 나오기를.
아, 진짜 절실하다. 이거, 이거는 선생님 좀 약간 진심인데요. 문제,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러면 부모님들이 힘들어하는데.
저는 사춘기 애들이 사춘기 왔다고 생각하면 벌써 막 슬프고 막 속상하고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진짜로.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사실 이제 제가 셋째까지는 낳고 싶었어요. 근데 남편은 아이를 낳더라도 하나만 낳고 끝내고 싶어 했는데 제가 이제 살짝 날짜를 조작을 해가지고 이제 둘째를 이제 가졌는데 <laughs>
자기야 안전해. 아니 안전하다니까. 안전해. 얼른 와. 그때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약간 비슷해요.
아우, 세다, 세. 와, 오늘 매콤하다, 매콤해.
와, 셋째 가능하다, 셋째 가능.
그래서 이제 셋째도 약간 비슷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제 한 가지 사건을 이유로 이제 공장 문을 닫아버렸어요.
왜, 왜요? 한 가지 사건?
근데 제가 또 너무 또 신난 나머지 만우절 날 이제 내 둘째의 임신 테스트기 사진을 찍어서 자기야 셋째 임신한 것 같아 하고 거짓말을 장난을 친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만우절인 줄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그 사진을 보자마자 다리가 풀려서 주저앉았대요. 오. 만우절이었다고 이제 장난이었다고 밝히긴 밝혔는데 남편은 그게 너무 아찔했던 거예요. 그 기분이. 집에 왔는데 약봉지를 들고 뒤뚱뒤뚱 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슬프다.
아.
혹시 커팅을 하신 겁니까? 아니면 매듭을?
확실하게 했어요. 커팅에 지지고 묶고.
아, 지지직으로 하신 거예요?
네, 다 했어요.
지지직으로?
최신으로.
아, 최신으로?
네.
이미 강은 건넜어. 못 돌아와. 일단 저는 모든 사랑은 이해를 지나서야만 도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해라는 것이 없이 사랑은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사람이 보통 집동물 같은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있고 야생동물 같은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집동물은 누구냐? 요즘에 이제 강아지나 개잖아요. 너무 사랑을 받아, 무조건적인 사랑을. 그냥 존재로 이쁨을 받고 그 아이를 보면 항상 표정을 웃어. 그리고 만져줘.
그렇게 자란 남자들이 있더라고요. 부모 밑에서. 엄마 아빠 사이 좋고 부모가 나 보면 항상 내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엄마, 그런 게 엄마는 아무 그거 없어. 엄마는 우리 아들 있어서 너무 좋아. 그때 되게 집동물처럼 지낸 성장 과정에 있는 남자들은요, 대부분 어떤 문제가 생기고 힘들면 말하는 거예요. 왜? 난 어려서 그렇게 치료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아, 아, 우리 남편분한테 여쭤볼게요. 우리 남편분은 좀 어떤 집안이었어요? 엄한 집안이었어요? 아니면 잘하면 칭찬하고 뭐 잘못하면 막 혼나고 좀 어떤 집안이에요? 보통?
그냥 엄한 엄했던 집안 이런.
엄해. 아버지가 엄해요?
네네.
뭐 예를 들어 아버지 저 이번에 뭐 저기 시험 합격해서 최종 입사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뭐라고 보통 얘기하세요?
뭐 네 일은 네 알아서 잘해라. 이런 식.
네 일은 네가 알아서 잘해라. 겸손하고 뭐 됐다고 자발 없이 술 처먹고 돌아다니지 마. 그런 놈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들이 있어요. 그럼 이 아들들은 약간 야생화돼요. 그러면 야생동물은 어떻게 치료하나 봤거든요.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깊숙한 동굴로 들어가 버린대요. 그리고 먹지 않고 가만히 있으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 다락에 왜 갔겠어요? 힘들면 어떻게 피로 회복하겠어요? 나 혼자 아무 소리도 없이 그냥 혼자. 대단한 것도 아니야. 그때 남편이 대단한 거 막 화려한 거 하지 않을걸요?
제가 정말 신기했던 게 육아를 하다 보면 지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재우면서 같이 잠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잠들면 그냥 아 그냥 나 그냥 이대로 이어서 자야겠다 하는데 남편은 새벽 한 시고 두 시고 잠깐 눈을 딱 떴을 때 어 잠들었네 하고 일어나서 꼭 맥주 한 잔에 티비를 보고 자요, 항상.
아,
자기는 그게 하루를 마감하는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맥주 마시면서 그냥 드라마나 막 이런 그냥 아무거나 하나 틀어놓고 그냥 혼자서 소리 줄여놓고 그냥 그렇게 먹어요.
맥주 한 캔 하면서 그때 회복되죠.
네, 네, 그때가 제일 행복해요.
봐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남편한테 우리 애한테 빨리 와! 이러기보다는 아빠는 이러이러한 성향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조금 쉬어야 회복이 되어야 너희들하고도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그러니까 아빠의 그 시간을 인정하고 존중해 줘야 돼. 이렇게 조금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내분?
당연하죠. 다락의 시간을 한번 만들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어. 다락의 시간이라는 말은 처음 듣네요.
다락에 죽은 척했던 그 남편의 소중한 시간.
<laughs> 축하해. <laughs>